먼저 그들이 겟세마네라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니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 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 있어 기도하라. 마음이 원이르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우리 사십이 절 다같이 읽겠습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그래서 오늘 제목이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하기 전에 우리 찬송가 우리 사백오십팔 장 하나 더 부르겠습니다. 사백오십팔 장. 너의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강한 심령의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랴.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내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랴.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랴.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아멘. 이월달 넷째 주 마지막 복된 주일 맞이해요. 주일날 예배 오늘 본문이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할 때 많은 은혜와 기도로 충만한 저 여러분, 방송 듣는 성도 다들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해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달 지나고 이월달도 이게 다 지나간 넷째 주 마지막 복된 주를 맞이합니다. 이번 주 지나면 이제 다음 주는 또 삼월달 또 초봄에 시작하는 새 달입니다. 벌써 이렇게 두 달 가까이 아버지 저희들 지켜보여 주시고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나온 것 같지만 이렇게 또 이게 어깨 아프고 감기 몸살 독감으로 또 생리통으로 여러 가지로 아버지 육체가 연약합니다. 오늘 또 아버지 아버지께 몸된 귀에 또 나왔으니 우리 예수님 친히 안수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치료해 주시고 영적으로 건강으로 강건하게 독산 힘으로 하나님 예수님 함께 드리며 싸움나이다. 오늘 영다 주시옵시고 특별히 방송이 듣는 저 멀리 미국에 있던 어느 나라에 있든 간에 하나님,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고 치유해 주시옵시고 또 성령으로 거듭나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며 있사옵니다. 사랑교를 늘 축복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함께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 수고하신 우리 사모님, 강사님, 우리 성도분들, 집사님들, 권사님들 영적으로 독산 시원하게 하시고 건강으로 성령 충만을 함께하며 있사옵나이다. 부족한 영도도 날마다 성령 충만의 영육간에 강력하게 하며 싸우며 모든 영광 돌리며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방송을 돕는 우리 사랑복음티비 방송 구독자 이천칠백 명 우리 성사명 여러분, 사랑교회 사모님, 강사님, 참 이게 벌써 이월달 참 이게 참 이게 한파로 인하여 많이 추운 가운데 이제 오늘 저녁서부터 이게 많이 수그러진다고 합니다. 그죠? 참 독감의 유행이고 이게 막 감기가 막 엄청 걸렸다 오래가고 또 이 추운 날 또 나와서 고생을 하고 얼굴도 다 뻘겋고 우리 아나 목사님도 그렇고 우리 사모님도 그렇고 또 어깨 파이는 근육들도 다 아버지 오늘 다시 예배 드릴 때 찬양하고 기도할 때 말씀 드릴 때 우리 하나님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다 치료할 줄 믿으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마리아의 배를 빌려서 성령을 되어 이 땅에 오셨는데 오신 목적이 성부 하나님 뜻을 이루고 본의 사명을 이루고 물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구원의 완성을 또 모든 죄를 다 사하러 오시고 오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그 이천이십 년 당시에도 예수님 계실 때 많은 병자들, 많은 환자들, 많은 중풍병자들, 또 귀신에 들린 자들, 또 고아 어려운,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몰려와서 예수님 다 일일이 치료해준 내용의 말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이렇게 찾아보니까는 마가복음, 마가복음 일 장, 일 장 이십구 절부터 한번 읽어보면요. 마가복음 일 장에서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 안드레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열, 열병으로 누워있는 사람들아 사람들 그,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오되 나아가사 손을 잡아 일으키시며 그 열병이 떠나고 여자와 그들에게 수종들이라. 그 시몬 베드로 수제잖아요. 그 장모님, 그 시몬 베드로는 장가가 갖고 사, 사모님도 계시고 장모님이 열병 들고 예수님의 손을 얹어 열병 다 치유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또 저물 때에 해지 때 모든 병자와 모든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든 사람들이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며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구문을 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더라. 각종 귀신 들린 자, 각종 병자, 여기 각종 뭐 원래 별별 병자들이 다 예수님하고 다 치유하여 다 고침을 볼 수가 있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사모님 육체로 고생을 해요. 어깨 팔다리 또 우리 영이 와서 감기 독방 많은 방수든 독감 환자들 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 치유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리고 오늘 본문의 제목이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자. 그죠? 이 기도는요, 마귀 사탄의 유혹과 미혹과 유혹을 막아주는 게 기도입니다. 믿음은 하나님 말씀에 들음으로 들음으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믿음이 자라나지만 모든 유혹은 이 기도로서 막아준다는 거야. 우리 예수님도 친히 기도의 모범이 되신 예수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이게 여러분 많이 읽어봤지만은 이게 기도, 설교는 어떻게 하라 말씀이 없습니다. 왜? 설교는 선포입니다. 듣든지 안 듣든지 말씀을 선포하라. 그 말씀은 있지만은 설교는 어떻게 하라 이렇게 말하는데 기도만큼은 예수님께서 기도는 이렇게 하라고 말씀한 기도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 그 유명한 주기도문의 기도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기도의 모범이 우리 예수님이야. 여기 마태복음 마가복음 일 장에도 보니까는 새벽 기도를 누가 하셨냐? 우리 원조가 우리 예수님 새벽 기도했습니다.
삼십오 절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사 나가 한적한 가서 가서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새벽 예배를 우리 예수님 만드셨어. 원주시야. 또 금요철 예배를 또 누가 하시냐? 우리 예수님이 또 겟세마네 동산에서 밤에 맞도록 수시로 시간마다 가서 기도한 분이 예수님입니다. 이 성자 하나님으로서 예수님은 기도를 안 해도 되지만은 말씀이 육신의 인간의 모습으로 오기 때문에 기도의 모범을 보셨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께서의 이름으로 모든 병자를 고치시고 모든 귀신들을 떨치시고, 그죠? 자기 사명을 삼 년, 삼 년 반 동안 귀한 사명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주기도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십삼 절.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 보니까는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기도만큼 예수님 친히 하셨어. 설교는 안 하셨어도 그, 그 유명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기시며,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주온 같이 우리 죄를 사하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나이다. 아멘. 그래서 이게 저기 하면 주기도문을 갖다가 많이 이게 선포하고 외우라고 많이 하잖아. 왜? 예수님께서 친히 제자들에게 오늘날 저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이었던 것입니다. 기도는 이렇게 해라. 그 설교는 이렇게 하는 얘기는 없습니다. 설교는 그냥 선포야. 그래서 기도가 이렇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침에 눈을 뜨면은 이불 속에 앉아서 기도를 하루 열고 또 자기 전에 잠깐 기도하는 것이 기도를 시작하여 기도를 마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할 때 원수마귀 사단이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기도하는 사람을 싫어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물론 성령 충만하고 말씀 충만하는 것도 중요하죠. 그러니까 그죠? 기도를 이렇게 가르쳐줬다 이거야. 그래서 새벽 예배, 철야기도, 뭐 모든 기도 다 우리 예수님의 원조고 예수님이 모범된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제 예수님이 때가 이르렀음에 하나님 때를 따라 역사하시잖아요. 그때가 뭐냐? 십자가에서 이제 그 가룟 유다에게 이제 잡혀갖고 십자가에서 죽을 때가 이르렀다 이거야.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이 여기 나오냐면 저기 응? 요한복음 십 장에 나온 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하잖아요. 이게 오늘도 그 기도입니다. 삼십 절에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동산에서 이르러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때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겟세마네 기도할 때도 제자가 열두 명, 칠십 명, 백이십 명 많이 있지만은 다 되는 게 아니라 제일 순위 세 명의 제자만 들어갑니다. 거기면 베드로 수제자, 야고보도 첫 순교자, 요한, 마지막 요한계시록 기록한 요한, 요 세 제자만 데리고 중요한 자리에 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열두 제자라서 다 이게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A, B, C, D가 있는 제자가 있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 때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게 되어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앉아 머물러 깨어있으라 하시고 제자들에게 부탁합니다. 내가 저 안에 들어서 기도할 때 너희도 깨어서 기도 좀 하라. 그죠? 조금 나아가서 땅에 엎드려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서 지나기를 구하되 이르되 아빠 아버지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 옮기소서. 이 잔은 그런 십자가의 죽음의 잔을 말씀합니다. 본인이 잡혀서 이제 십자가에 죽을 때가 가까운 걸 아심으로 성부 아버지께 기도한다고요. 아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을 가능, 전능하신 하나님, 무소불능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못하신 거 없잖아요. 이게 말씀으로 우주 만물 창조하시고 다 이루신 하나님. 그러나 이 잔을 내게서 옮기지 마옵시고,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아버지의 뜻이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돌아간 그 뜻인데 아버지 그 예수님 그걸 다 아심으로 모든 걸 아버지께 맡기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기도하고 돌아와서 제자들 보니 같이 기도할 수 기도할 줄 알았는데 삼십 절 보니까 돌아와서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내가 한시도 깰 수 없느냐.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미안하죠. 이때는 예수님이 십자가 사건 전이기 때문에 성령 오시기 전이라 예수님이 성령 받은 제자가 아닙니다. 말하자면 육신의 제자라. 이게 그 육신의 그, 그 체질 환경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게 본인이 성령이 안 계시기 때문에 마음은 그 안 자고 깨어서 기도하고 싶지만은 육체가 피곤하고 약하기 때문에 눈꺼풀이 무거우면 이게 잘 나는 것입니다. 이게. 그래도 예수님은 성령 받기 전에도 이 제자들을 삼 년 동안 허블나게 엄청나게 양육과 시험과 환난을 다 시켜놨다는 것입니다. 왜? 나중에 성령 받고 나면은 성령께서 기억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인도하시고 다 역사이기 때문에 훈련 연단을 다 받으십니다. 오늘날 저 여러분과 다 똑같습니다. 자고로 교회 나와야 됩니다. 이게 성령 받기 전에도 억지로라도 교회 다녀야 돼. 억지로라도 자기 십자가를 져야 돼. 그러다 보면은 예배 드릴 때, 찬양하고 기도할 때, 말씀 때 성령으로 거면서 성령님이 하면 그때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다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다 인도하시고요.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이후에 성령 받은 그 베드로와 그 제자들 보세요. 그때 죽음도 무르지 않고 졸도 않고 과감하게 복음 전하고 전파할 때 삼천 명, 오천 명이 회개하여 돌아온 역사를 하고 최대의 예레전교회가 탄생을 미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얘기 깨어서 기도해야 돼. 이게. 기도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물론 말씀과 기도와 찬양이 한적이지만은 이게 기도. 너네에게 육체는 한계 때문에 피곤하다 이거야. 그리고 또 예수님이 또 가서 기도합니다. 두 번째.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을 기도하시고 또 오시니 그들이 또 자는 거야. 피곤하죠. 밤새 따라다니고. 그래서 이게 부흥 집회 이박 삼일, 삼박 사일 저도 이게 숱하게 하고 오면은 집에 얼마나 피곤해. 얼굴도 반쪽이 되고 잠도 제대로 못 자. 생각하면서 새벽 여섯 시, 오전 열 시 반, 오후 두 시, 오, 저녁 일곱 시 하루에 네 템을 뺑뺑뺑 돌리니 뭐 밥 먹고 돌아서 그러면 밥 먹고 돌아서 준비해야 되고 이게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삼박 사일, 이박 삼일 피곤하죠. 그러니까 이게 말씀 드리라 기도하라 찬양하라 좀 이게 뭐, 뭐 살살하니까 또 껑충껑충 뛰면서 하니까 피곤하죠. 다시 돌아보신즉 그들이 자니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을 대답할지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있을 때 세 번째 또 기도하고 또 이제 자고 있죠, 제자들이. 근데 이때는 이제 때가 다 됐어 이제. 세 번째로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되었다. 때가 왔노라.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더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자, 그래갖고 예수님께서도 십자가 지시기 전에 이게 겟세마네 동산에서 간질간질히 땀방울이 핏방울이 기도해요. 십자가를 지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중요할 때 기도해야 되는 거야, 이게 기도. 그래서 요한복음 십칠 장에 보면은 그 십칠 장도 오늘 본문에 나온 같이 예수님 십자가에 지시기 전에 그 요한복음 십칠 장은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예수님의 기도장이라 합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만 보면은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우러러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또 십자가 지되고 때가 잡힐 때가 이제 이르렀어. 이제 이르렀사오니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이 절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다. 삼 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 저들이 영생을 얻는데 보내신 자 성부 하나님 대해서 잘 알고 그 유일하신 참 하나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라 합니다. 영생이 다른 것이 아니야. 성부 하나님 대해서, 성자 예수님 대해서, 성령 하나님 대해서 아는 것이 영생이라. 그래서 알아야지 면장을 하죠. 그래서 이게 공부를 하고 훈련 연답하고 광야에서 사십 년 이렇게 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대해서 자세히 알아야 돼. 그 성부 하나님 대해서 그 성경을 갖다가 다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이게. 그죠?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받기 위함이라. 영생이라는 것이 하나님과 예수님 성령님께서 아는 것이 영생이라 합니다. 알지도 못하고 믿는 것은 맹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못 믿는 사람들 많잖아요. 지금도 이 한파 주위에 여호와의 증인들, 신천지들, 이단들, 구원파 뭐 이런 것들 열심은 대단해. 근데 알질 못해 제대로. 거짓을 잘못 알고서 비진리를 알고 미, 그게 진짜라고 믿고 있어. 저렇게 평생 믿다가 미안하지만 불지옥에 떨어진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잘 알고 믿어야 되니까. 그 영생이라는 건 뭐냐? 하나님과 그 보내신 자 예수를 아는 것이라고 오늘 말씀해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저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새벽이 아니라 올해 들어서 이렇게 기도를 시작하여 기도를 문 열고 기도할 때 원수마귀 사단이 왔다가도 한 길로 왔다 이걸 도망가고 예수님께서 친히 안수하여 우리 사모님 어깨 아픈 거, 우리 딸 강사님 감기 몸살 생또 방송도 우리 안드라 목사님 독감으로 한 달 동안 고생한다 했어. 다 예수의 이름으로 치유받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의지해야 돼. 그러면서 약도 먹고 병원 가서 수도하고 저기 합니다. 이게 기도하고 가면 됩니다. 이게 그러니까 기도도 안 하고 가니까 문제지니까, 그죠? 기도가 이렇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직접 아르케 기도하고 주기도문도 늘 이렇게 외우시고 기도를 시작하여 기도를 승리하는 우리 사랑교회 성도님 다시 축복합니다. 올해도 기도로 하나님을 활짝 열어 많은 신령한 복, 또 한마디 말씀드리면요, 이 올해는 이제 복을 많이 받았는데 또 어떻게 복을 받냐, 또 이게 성경에 나왔잖아요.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에 보니까는 성경을 첫째 읽는 자가 복이 있다 합니다. 둘째는 듣는 자가 복이 있다 합니다. 셋째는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합니다. 또 시편 일 장 일 절 이 절에 보니까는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다 합니다. 복을 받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고 많이 듣고 지키고 그것을 많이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또 시편에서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말씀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복 주시를 원하시는 하나님, 주의정 목사님도 축복합니다. 빌어 죽으면 하지 하나님은 주의정 목사님 통해서 축복을 엄청나게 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려면 성경 말씀을 많이 읽어야 돼. 또 교회 나와서 성경 말씀 많이 들어야 돼. 또 그 말씀 많이 지켜야 돼. 목사라도, 목사도 설교만 잘하면 안 돼. 그 말씀을 지켜야 됩니다. 이게 말만 잘하면 말쟁이라고 합니다. 이게 그죠? 목사라도 실천을 해야지. 아무리 주의정 목사라도. 그 요즘 하나 보고 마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성도들은 많이 있습니다. 주의적 목사도 많이 읽어야 됩니다. 읽는 자는 단수로 되어 있습니다. 성도의 말씀은 많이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죠? 주의적 목사님이 많이 읽은 말씀을 많이 선포할 때 듣는 자들, 성도들은 복수로 되어 있잖아요. 그 가운데 기록한 자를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성도들과 말씀 전하는 목사님이나 그 말씀을 지켜야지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의적 말씀에 성경 많이 읽어서 그 말씀을 많이 선포할 때 성도들은 나와서 많이 듣잖아요. 이게 복수들, 그죠? 지키는 거는 성도들이나 목사들이 다 지켜야지 복이 있다 합니다. 아멘. 또 시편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이 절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그의 율법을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묵상해야 합니다. 저도 늘 제 시간 이게 되면은 이게 막 꿈속에서도 설교하고 본문을 수도 없이 많이 읽어보고 거기서 일 대지 이 대 삼 대지가 나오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아멘. 얼마나 이게 새해는 그래서 성경을 많이, 많이 첫째는 성경 말씀을 많이 읽고 듣고 지키고 또 기도로서 무장하여 또 엄청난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사랑교회 방송누는 성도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나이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해 벌써 이월달 넷째 주 복된 주일 아버지 이렇게 말씀을 많이 읽고 듣고 지키고 또 아버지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는 우리 사랑교회 사모님 강사의 성도분들, 목사님들, 방송 성도분들 다 되리라 믿사옵나이다. 또 이게 이제, 이제 다음 주는 이제 새 봄을 맞이하는 삼월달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렇게 지켜보아 주시고 우리 특별히 사모님 우리 어깨 뼈다귀 다 예수님 친히 하셔 주시고 말씀 드릴 때, 기도할 때, 찬양할 때 영육간에 강하게 해주시고 우리 딸 강사님 감기 몸살 생통 이런 것도 다 낫게 해주시고 우리 아들 성도님 아버지 늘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독산 실험을 해주시고 지치지 않도록 늘 강하게 해주시고 방송은 많은 우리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성도분들까지도 독산 시원한 그람이 싸우며 모든 영광 돌리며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